볼까요?
아이고야, 여자.
응? 엄마야, 엄마. 친정 엄마.
엄마, 엄마하고 딸하고야?
응, 응,
어, 키 크다.
응, 엄마 가재. 엄니.
엄니, 그만 가요.
응,
싫어, 안 가.
응,
우리 집, 나 우리 집에 갈래.
응, 치매셔. 집에 간대.
아유, 그러게.
응,
여기가 엄마 집인데 가긴 어딜 간다고 자꾸만 그러세요.
응. 여기가 집인데 어딜 간다고 자꾸만 그래. 얘 길에 나와 앉아있어, 맨날.
에휴, 참.
응,
저기 저 산 너머 우리 집.
응,
나 거기 우리 집 갈래.
응,
나 좀 데려다 줘.
응.
우리 집 갈래.
데려다 달래.
안, 알았어요, 엄마.
응,
식사도 잘 하고 운동도 잘 하고 약도 잘 먹으면 그때 엄마 집에 모셔다 드릴래.
응. 드릴.
드릴게요. 아유, 참.
응, 밥 잘 먹으래. 안 끝났어요, 엄마. 끝에 또 있어.
어디 또 있어?
여기잖아.
또 있어?
응. 진짜?
아, 진짜?
응, 응, 응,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집에 가요.
응,
아휴, 그렇지. 어떡하냐, 그걸.
응. 가고 싶어도.
아휴,
혼자 어떻게 살아? 정신이 없으신데. 가고 싶어가지고.
아휴. 그런 병도 생기고 죽지도 않고.
음.
그런 소리.